나는 예쁜 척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쁘게 태어난 건데. 그거를 남들이 막, 막 이쁜 척하는 거라고 그니까는 애라도 힘들어. 흥, 흥. 오빠가 애한테 가방을 또, 또 사줄 거예요? 애라도 해보고 싶어. 아저씨가 가져주시면 안 돼요? 음, 사나이가 여자랑 붙으면서 무슨 하이바를 했어. 애라는 재미가 없더라 그래. 네요. 형아 같은 고수들은 정말 정말 주먹에 들어오는 게 다 보여요. 오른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왼쪽.
다 보여. 어, 느려 느려. 응. 아, 잠깐. 안, 안 피할 수가 없.
오빠 이번에 원수되겠죠? 반산 안 돼요. 반산 안 돼요.
뭐라도 해보자.
흠. 에라는 싫어. 똥마니가 안 했으면 좋겠또. 뭐를 막 불사르니 나발이니 개소리는 안 했으면 좋겠또 힝. 응? 응?